안녕하세요. 은혜가 넘치는 샘물의 김혜민 목사입니다. 저는 하나님의 말씀과 전국 각지 성도님들의 은혜 넘치는 간증을 나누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저는 여러분께 아주 솔직한 고백을 하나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목사인 저도 가족 전도 앞에서는 무력감을 느낄 때가 많았습니다. 특히 몇 년 전 제 조부님께서 미독하셨을 때가 기억납니다. 조부님의 구원을 위해 이십 년을 기도했습니다. 새벽마다 금식하며 눈물로 기도했습니다. 하지만 끝내 믿음을 고백하지 못하고 돌아가셨습니다. 그때 저는 병실 복도에서 무릎 꿇고 통곡했습니다. 하나님, 제가 목사인데, 제가 이렇게 기도했는데 왜입니까? 그 아픔을 지금도 잊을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성도님들. 그 후로 저는 깊이 연구하기 시작했습니다. 어떤 가족은 전도하면 금방 믿게 되는데 어떤 가족은 왜 수십 년을 기도해도 변하지 않는지 말입니다. 그리고 충격적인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설문조사 통계를 보면 한국교회 성도 중 과반수 이상이 믿지 않는 가족을 위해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중 구십 퍼센트가 오히려 가족을 더 멀어지게 만드는 방식으로 기도하고 있다는 것이 문제입니다. 십오 년간 목회하며 정말 많은 간증과 실패 사례를 들었습니다. 그리고 깨달았습니다. 우리가 열심히 기도하는 것과 올바르게 기도하는 것은 완전히 다르다는 것을요. 오늘 여러분과 함께 일곱 가지 결정적인 차이를 나누고자 합니다. 이것을 알고 기도하면 여러분의 가족도 반드시 변화됩니다. 제가 조부님을 떠나보낸 후 이 원리로 기도하여 많은 가족들이 구원받는 것을 목격했습니다. 자, 그럼 함께 시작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조급함의 기도가 아닌 인내의 기도를 하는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기도합니다. 하나님, 빨리 구원해 주세요. 내일 당장이라도 교회에 나오게 해주세요. 이 기도 잘못된 건 아닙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시간표와 우리의 시간표는 다릅니다. 베드로후서 삼 장 구 절을 보십시오. 주께서 약속하신 것을 더디다고 여기는 자들이 있으나 더딘 것이 아니라 오직 너희를 대하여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하지 아니하고 다 회개하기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이 말씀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은 우리보다 더 간절히 우리 가족의 구원을 원하신다는 겁니다. 그런데 왜 빨리 응답하지 않으실까요? 그분의 때가 있기 때문입니다. 씨앗을 심고 다음날 다시 파내서 왜 안 자라냐고 하면 안 되는 것처럼 영혼의 구원에도 과정이 있습니다.
제가 아는 한 권사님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그분은 남편을 위해 삼십오 년을 기도했습니다. 무려 삼십오 년입니다. 중간에 포기하고 싶었던 적이 수도 없이 많았습니다. 하지만 매일 새벽 남편의 이름을 부르며 기도했습니다. 그런데 남편분이 정년퇴직을 하신 그해 갑자기 교회에 나오겠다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삼 개월 만에 예수님이 당신의 구주 되심을 고백하셨습니다. 권사님이 그러시더군요.
목사님, 삼십오 년이 헛되지 않았어요. 하나님은 한 번도 제 기도를 잊으신 적이 없으셨어요.
여러분, 조급함을 내려놓으십시오. 하나님의 시간표를 신뢰하십시오. 빨리 라는 단어 대신 반드시 라는 단어로 기도하십시오. 그것이 첫 번째 비밀입니다. 두 번째는 강요의 기도가 아닌 존중의 기도를 해야 합니다. 구십 퍼센트가 실패하는 두 번째 이유는 바로 이겁니다. 가족을 억지로 변화시키려는 기도입니다. 하나님, 저 사람 마음을 꺾어주세요. 교회에 나올 수밖에 없게 만들어주세요. 이런 기도 하신 적 있으신가요? 저도 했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하나님의 방식이 아닙니다. 요한복음 육 장 사십사 절을 보십시오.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이끌지 아니하시면 아무도 내게 올 수 없으니. 여기서 이끌다는 단어가 헬라어로 헬쿠오입니다. 이것은 강제로 끌어당기다가 아니라 사랑으로 초대하다는 의미입니다. 하나님은 절대 강요하지 않으십니다. 그런데 우리가 왜 강요하려 합니까? 제가 상담했던 한 집사님이 계셨습니다. 딸아이가 대학생인데 교회를 안 나온다고 하소연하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물었습니다. 어떻게 전도하고 계십니까? 집사님이 대답하셨습니다. 매일 아침 성경책을 펼쳐놓고 이것 좀 읽어봐 라고 합니다. 그리고 밥 먹을 때마다 교회 가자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집사님, 방법을 바꾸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것은 전도가 아니라 압박입니다. 대신 이렇게 기도하라고 권면했습니다. 하나님, 제 딸의 자유의지를 존중합니다. 하나님께서 때가 되면 스스로 찾아오게 하소서. 그리고 딸에게는 더 이상 교회 이야기를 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대신 사랑으로 섬기라고 했습니다. 육 개월 후 그 딸이 스스로 교회에 나왔습니다. 아빠가 변한 모습을 보고 궁금해진 겁니다. 여러분, 강요는 반발을 낳습니다. 하지만 존중은 마음을 엽니다. 하나님도 기다리십니다. 우리도 기다려야 합니다.
세 번째는 말의 기도가 아닌 삶의 기도가 되어야 합니다. 세 번째로 가장 많이 하는 실수가 이겁니다. 입으로는 기도하면서 삶으로는 보여주지 못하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오 장 십육 절입니다. 이같이 너희 빛을 사람 앞에 비추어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행실을 보고 믿게 된다고 했습니다. 말을 듣고가 아닙니다. 우리가 아무리 예수 믿으세요 라고 말해도 우리 삶이 세상 사람과 다를 바 없으면 누가 믿겠습니까? 제가 아는 한 청년이 있었습니다. 아버지가 술을 좋아하시고 교회를 극도로 싫어하셨습니다. 아들이 교회 가겠다고 하면 욕을 하시고 때리기까지 하셨습니다. 그런데 그 청년이 놀라운 결심을 했습니다. 아버지께 더 이상 전도하지 않겠습니다. 대신 아버지를 섬기겠습니다. 매일 아침 아버지 신발을 닦아놓았습니다. 퇴근하시면 발을 씻겨드렸습니다. 술 드시고 토하시면 말없이 닦아드렸습니다.
한마디 불평도 없이 삼 년을 그렇게 섬겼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아버지가 물으셨습니다. 너 왜 이러냐? 교회 다니면 이렇게 되는 거야? 청년이 대답했습니다. 예수님이 저를 이렇게 사랑하셨기 때문입니다. 그 말 한마디에 아버지의 마음이 녹았습니다. 그리고 한 달 후 아버지가 먼저 교회에 가자고 하셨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이 최고의 전도입니다. 기도도 중요하지만 그 기도가 삶으로 증명되어야 합니다. 가족들은 우리의 말이 아니라 우리의 삶을 봅니다. 오늘부터 이렇게 기도하십시오. 하나님, 제 삶을 통해 당신을 보여주소서. 그 다음은 정죄의 기도가 아닌 사랑의 기도를 하는 것입니다. 네 번째 실수는 가족을 판단하고 정죄하는 기도입니다. 하나님, 저 사람은 너무 완악합니다. 마음을 부드럽게 해주세요. 저렇게 죄 속에 사는데 어떻게 구원받겠습니까? 이런 기도 들어보셨지요? 하지만 이것은 사랑이 아닙니다. 로마서 이 장 사 절을 보십시오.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너를 회개하게 하심을 알지 못하느냐. 회개하게 하는 것은 정죄가 아니라 인자하심입니다. 사랑입니다. 우리가 가족을 판단하고 정죄하면 그것이 우리의 태도와 말투에 나타납니다. 그러면 가족들은 더 멀어집니다. 제가 만났던 한 장로님 이야기입니다. 아들이 동성애자였습니다. 장로님은 충격을 받으셨습니다. 그리고 아들을 집에서 내쫓으셨습니다. 내 아들이 아니다. 썩 나가라. 십 년 동안 연락을 끊고 지냈습니다. 하지만 어느 날 하나님께서 장로님의 마음을 바꾸셨습니다.
네가 아들을 정죄할 자격이 있느냐? 너도 죄인이 아니냐? 장로님이 무릎 꿇고 회개했습니다. 그리고 아들을 찾아갔습니다. 미안하다. 아빠가 잘못했다. 네가 어떤 모습이든 너는 내 아들이다. 아들은 아버지 품에서 통곡했습니다. 그리고 일 년 후 스스로 교회에 나와 회개했습니다. 여러분, 사랑이 사람을 변화시킵니다. 정죄는 사람을 더 깊은 어둠으로 몰아넣습니다. 우리 가족이 아무리 죄 가운데 있어도 그들을 사랑으로 품으십시오. 하나님이 우리를 그렇게 사랑하셨습니다. 다섯 번째 실수는 혼자서만 기도하는 겁니다. 마태복음 십팔 장 십구 절을 보십시오. 진실로 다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에 두 사람이 땅에서 합심하여 무엇이든지 구하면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그들을 위하여 이루어 주시리라. 합심하여라는 말이 핵심입니다. 혼자 기도하는 것도 좋지만 함께 기도하면 더 강력합니다. 거의 모든 교회에 가족구원 기도팀과 중보 기도팀이 있습니다. 믿지 않는 가족을 둔 성도님들이 모여서 서로의 가족을 위해 기도합니다. 이렇게 기도할 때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혼자 십 년을 기도해도 안 되던 가족이 함께 기도하니 몇 달 만에 변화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왜 그럴까요? 첫째, 서로 격려가 되기 때문입니다. 나만 이런 게 아니구나. 저분도 힘들게 기도하고 계시는구나. 둘째, 믿음이 더 강해지기 때문입니다.
한 사람의 믿음은 흔들릴 수 있지만 여럿이 모이면 믿음이 견고해집니다. 셋째, 하나님께서 특별히 응답하시기 때문입니다. 주님이 약속하셨습니다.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그들 중에 있느니라. 여러분, 더 이상 혼자서만 기도하지 마시고 교회 기도팀에 참여하세요. 또는 믿음의 동역자 한두 명과 함께 기도하세요. 함께 기도할 때 기적이 일어납니다. 또한 우리의 기도는 결과의 기도가 아닌 과정의 기도가 되어야 합니다. 여섯 번째 실수는 결과만 구하는 기도입니다. 하나님, 우리 남편 교회 나오게 해주세요. 이것이 우리가 흔하게 하는 기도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과정을 보십니다. 교회에 나오는 것이 목표가 아니라 진짜 예수님을 만나는 것이 목표입니다. 빌립보서 일 장 육 절입니다. 너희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우리는 확신하노라. 시작하신 이가 이루신다고 했습니다. 과정이 있습니다. 우리는 그 과정을 신뢰해야 합니다.
제가 아는 한 집사님은 시어머니를 위해 기도했습니다. 처음엔 교회 나오게 해주세요 라고 기도했습니다. 하지만 바뀌었습니다. 하나님, 시어머니께서 당신을 알아가는 과정을 허락하소서. 그리고 작은 변화를 기뻐하기 시작했습니다. 시어머니가 성경책을 펼쳐보시는 것, 찬양을 흥얼거리시는 것, 기도문을 읽으시는 것, 하나하나가 감사였습니다. 그렇게 이 년이 지났습니다. 그리고 시어머니가 스스로 교회에 출석하시겠다고 하셨습니다. 여러분, 과정을 신뢰하십시오. 작은 변화 하나하나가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조급하게 결과만 구하지 마십시오. 마지막 일곱 번째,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우리의 힘으로 기도하지 말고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기도해야 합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육 절을 보십시오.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우리는 어떻게 기도해야 할지 모릅니다. 하지만 성령님은 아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령님께 맡겨야 합니다. 성령님, 제가 어떻게 기도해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도와주소서. 이렇게 기도하면 성령님이 우리를 인도하십니다. 제 조부님을 위해 기도할 때 저는 제 방식대로 기도했습니다. 그래서 실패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다릅니다. 성령님, 당신의 방식대로 역사하소서. 이렇게 기도합니다. 그러면 놀라운 일들이 일어납니다. 제가 생각지도 못한 방식으로 하나님이 일하십니다. 여러분도 오늘부터 이렇게 기도하십시오. 성령님, 제 가족을 당신께 맡깁니다. 당신의 방식으로 일하소서. 그러면 반드시 응답이 있을 것입니다. 다 함께 기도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늘아버지, 오늘 이 시간 함께 하신 모든 성도님들을 축복합니다. 믿지 않는 가족을 위해 눈물로 기도해온 모든 분들의 마음을 아버지께서 아십니다.
때로는 지치고 때로는 포기하고 싶었던 그 마음까지도 다 아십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깨달은 일곱 가지 원리로 기도할 수 있도록 도와주소서. 조급한 마음을 내려놓고 아버지의 시간표를 신뢰하게 하소서. 강요가 아닌 존중으로, 정죄가 아닌 사랑으로 가족을 대하게 하소서. 우리의 삶이 가장 아름다운 전도가 되게 하시고 성령님의 능력으로 기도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하나님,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모든 분들의 가족이 반드시 구원받게 하소서. 십 년을 기도한 분도, 이십 년을 기도한 분도, 막 시작한 분도 모두의 기도를 기억하시고 때가 되면 응답하여 주옵소서. 낙심하지 않고 끝까지 기도할 수 있는 힘을 주시옵고 마침내 가족 모두가 하나님 앞에 함께 서는 그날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우리가 나눈 일곱 가지를 정리하겠습니다. 첫째, 조급함을 버리고 인내로 기도하십시오. 둘째, 강요를 버리고 존중으로 기도하십시오. 셋째, 말이 아니라 삶으로 기도하십시오. 넷째, 정죄가 아니라 사랑으로 기도하십시오. 다섯째, 혼자가 아니라 함께 기도하십시오. 여섯째, 결과가 아니라 과정을 신뢰하며 기도하십시오. 일곱째, 내 힘이 아니라 성령님의 능력으로 기도하십시오. 이 일곱 가지 원칙이 어렵게 느껴지십니까? 처음에는 누구나 그렇습니다. 저도 십오 년 전 처음 목회를 시작했을 때는 조급했고 강요했고 제 방식을 고집했습니다. 그러나 수많은 성도님들과 함께 울고 웃으며 하나님의 일하심을 목격하면서 깨달았습니다. 우리의 역할은 모든 것을 해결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일하실 수 있도록 우리 자신을 비우고 준비하는 것이라는 진리를 말입니다. 여러분, 오늘 집에 돌아가시면 거울 앞에 서보십시오. 그리고 스스로에게 물어보십시오. 나는 정말 하나님을 신뢰하는가? 아니면 내 방식을 고집하고 있는가? 이 질문에 정직하게 답할 때 진정한 변화가 시작됩니다. 믿지 않는 가족이 변하기 전에 우리가 먼저 변해야 합니다. 그들이 교회에 나오기 전에 우리 안에 예수님이 살아계셔야 합니다. 여러분, 오늘부터 기도의 내용을 바꾸십시오. 하나님, 우리 남편 빨리 교회 나오게 해주세요가 아니라 하나님, 제가 먼저 온유하고 겸손한 사람이 되게 해주세요. 제 삶을 통해 복음이 증거되게 해주세요. 그리고 주님의 때에 주님의 방법으로 남편을 만나주세요. 라고 기도하십시오. 하나님, 우리 자녀 빨리 교회 보내주세요가 아니라 하나님, 제가 먼저 신앙의 본이 되게 해주세요. 제 입술에서 사랑과 격려가 흘러나오게 해주세요. 그리고 주님께서 가장 좋은 때에 자녀의 마음을 여시옵소서라고 기도하십시오.
이런 기도가 즉각적인 응답을 가져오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이 원하는 시간표대로 이루어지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한 가지는 약속드립니다. 이런 기도를 드리는 여러분 자신이 먼저 변화될 것입니다.
조급함이 평안으로, 강요가 존중으로, 원망이 감사로, 절망이 소망으로 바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변화된 여러분을 통해 하나님께서 믿지 않는 가족의 마음을 움직이실 것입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은 이렇게 약속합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여러분이 드리는 모든 기도, 여러분이 흘리는 모든 눈물, 여러분이 참고 견디는 모든 순간이 헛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실 것입니다. 여러분의 가족도 언젠가는 주님 앞에 스스로 나아가게 될 것입니다. 오늘 이 메시지가 여러분께 도움이 되셨다면 같은 고민을 하고 계실 다른 분들을 위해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고 구독 버튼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간증을 나눠주십시오. 저도 이렇게 기도를 바꾸었더니 이런 변화가 있었습니다 라는 여러분의 이야기가 누군가에게는 큰 힘과 위로가 될 것입니다. 우리는 혼자가 아닙니다. 믿음의 공동체로서 서로를 격려하고 세워갑시다. 마지막으로 여러분 모두를 축복합니다. 여러분의 가족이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구원받는 그날까지 주님께서 여러분에게 인내의 은혜를 주시고 지혜의 은혜를 주시며 무엇보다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여러분이 드리는 기도가 하늘에 상달되고 여러분의 눈물이 하나님의 금대접에 담기며 여러분의 인내가 결국 기쁨의 열매로 돌아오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음 시간에도 더욱 귀한 말씀으로 찾아뵙겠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족 모두에게 충만하기를 축복합니다.